저는 상북마을교육공동체 판에서요, 청소년 사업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선영이라고 합니다. 마을교육공동체를 상북 지역에서 한번 판을 벌려보자, 판을 시작해보자, 이런 의미에서 판이라는 이름이 지어졌던 것 같고요. 상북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이자 학교의 학부모, 마을 교육공동체 활동을 하는 활동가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상북 지역에서 하고자 하는 것들을 판을 벌리는 거고요. 저희가 지역에 있는 초등과 중등, 고등 학생들을 모아서 자체 청소년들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는 그 아이들의 프로젝트를 잘 수행할 수 있는 멘토로 활동을 했었고요. 학부모들이나 자녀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판을 벌리게 된 거였죠. 지역에서 요구하는 것들이 뭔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해한 다음에 더 큰 판을 벌리거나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할 것들을 고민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과 마음들이 있죠.